옛말 속담에 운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는 말이 있습니다. 또 자식 하나 낳아서 키우는데 오만 공수가 든다고 어머니를 오만이라고 했다는 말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옆집의 어머니는 그 오만 공수를 자식 욕질하는 데 돌리고 있구만요. 옆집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아니, 그 개발목 대고 그걸 발이라고 달고 들어니 야 새끼 보라. 누깔리 이게 사람 발이나 개발이나 까마고 발이나 보라. 어디로면 이렇게 책임적으로 발라가지고 들어올까? 죽가시야 새끼. 재간이야 야 재간이야 이것도. 놀 데가 없어서 남의 집 판때미 꼭대기 기발아 올라가느니 그게 그렇게도 꽃동산으로 배던. 이야, 아이고 이거 누굴 닮았을까? 아니고 애비도 안 닮아 이미도 안 닮아. 산원에서 모르고 바꿔왔는데 모르고 가서 이거. 그러니까 다리 밑에서 주웠다가 니야 새끼. 가! 다리 밑에 따로. 이건 미신이거든. 맨날 다리 밑에서 주워왔다 그러면서. 다리 밑에서 주워한? 할머니가 굽는데 아버지하고 어머니하고 힘을 합쳐서 만두뒀다 그랬다. 어라 일로. 야 이거 상판 다 부었구나. 이거 누가 때리던 또. 같이 때리라. 누가 때리던. 대수야. 이제 군산 어디야 된대. 정만이 새끼당 광철이 새끼당 영국이 새끼당 졸만이 새끼당 개같은 새끼들. 자기는 인민군대고 난 미국놈이다 그러면서 미국놈은 각도해야 된다 그러면서 달라붙어서 다리기 째놓고 눈깔 까놓고 기대기 때리고 고통당 까놓고 개같은 새끼들 죽여놓고 말라도 잘라 새끼. 무슨라 얘 할 게 없어서 미국놈하고 없대니? 이미군 중대장을 알아 맞고마 중대장. 내일부터는 작전 참모시키지 않으면 안 하겠다 글라 뭐더라 야. 누구야 정만이가? 그 신말고 그 잘나나 해보고 그래. 아이 틀림먹었어야. 계급 썩은 높은데 사람 손발하는 거야. 낙세야 낙세야. 아니 동네 쪽으로 고르고 골라서 코가 엔 조그만 걸 미국놈 시켜놓나? 하들 말라 그러게 하들 말라. 배고파 죽겠는데 계속 욕만 하면서 계단 달라. 내가 그 계단 먹다가 찬장에다 연한 거 오긴 엄마가 뭐디? 밥 달라 지금은. 계단 달라. 밥 달라. 계단 달라.
밥도네. 개수삭 관두라. 석탄 작업하고 영양제 공급받는 건 알아야 이 새끼. 부스라 싹 다. 부스라. 빤슨 새 타입에서 차고 없대니야. 이거 탄가루가 몇 킬로 떨어지나 보라. 날라가라. 그 집이 미래가 이걸 봤다간 딸딸이 가지고 찾으러 달려오갔다. 물 좀 끼얹자. 아이고 알로 강아지야. 아이고 이걸 보라. <laughs> 차다 이 반님이 같은 거. 악재가리 하지 말라. 반님이가 뭐야 이미 보고 있어. 겨드랑이 들라. 아이고 <laughs> 겐지됐다. 악재가리 다 몰라. 때국물 들어가. 다리 벌리라. 쑥 벌리라. 앞다리 들라. 뒷다리 버티라. 앞다리 들고 뒷다리 버티면 자빠지다니. 수싹질이만 아 새끼. 이 다크라. 아야 죽겠어. 아야 죽겠어. 유명한 장난꾸러기구나 이거. 어황에다가 공작새 금붕어 몇 마리 갖다 했더니 하루 종일 낚시질로 다 잡아 구먹는 새끼야 이거. 구먹고 가만히 놔있디. 종이 금붕어를 슬쩍 어항 뒷잔등에 붙여놨어 이거. 일락해 금붕어가 일주일을 점잖게 가만히 있다 했디. 숙제 안 했지 또? 했나? 지리 숙제랑 했어? 남포는 어디에 있고 제주도는 어디에 있니? 제주도 어디에 있어? 제주도 신의주에 있다. 무슨 소리 아니가. 제주도야 밑에 있다니야. 신의주야 꼭대기 있고. 어젯밤에 비 어디 안 난? 또 내리 꺾었디 뭐. 웃어라 웃어라. 어느 아이가 하는 소리 또 듣고 있어. 야단났어. 수학 숙제도 안 했지? 팔절반 나누면 얼마가? 기대의 수학에 없어. 팔절반 나누면 얼마나? 팔절반 나누면 반팔이다. 야, 팔을 절반 나누는데 이게 반팔이 되니야? 팔절반 나누면 0 두 개 된다. 되라! 어떻게 돼? 어떻게 나누라는 거고? 팔절반 나누면 3 두 개 된다. 관두라 관두라. 대학 가긴 컷집이 글러서 와 새끼. 이구 한나 몰라 한나 몰라. 미술 숙제도 안 했디 또? 왜 제목밖에 없니? 왜 백지야? 풀 먹는 염소 떡 써놨구나 제목은. 풀은 어디 간다? 풀 염소가 다 뜯어먹었디 뭐. 염소도 없더나. 염소는 어디 감? 염소가 풀 다 먹고 가만히 있게 뭐가 딴 데 갔디.
조심해라. 나가 뒤죽 말라 말잖아. 나와야.
저녁에 아버지가 들어왔습니다. 이 새끼 오늘 이렇게 힘들었다 야. 어? <laughs> 샘말 같게 쉬고 엎드 있구나 이 새끼. 에이 새끼야. <laughs> 때린 모양이구나 당신 또. 때렸어? 왜 그래 그 졸라미. 뭐라? 어이 이 새끼야. 졸라미 하나 보자. 아이고 너 콧구멍에 타는 채 불이 들 못했구나. 어? 오늘 몇 킬로 날란? <laughs> 야, 이 새끼야. 노래나 하나 부르라. 아버지 한 잔 못 갔다.
너대 일주일밖에 몰라.
부르라.
예. 청춘의 희망이 날이 펼치는 중다운 탄전이 나는 좋아다. 관두라 또 아새끼 탕구대 생각나시어도고 또 정다운 탄전이야 뭐야 하면서 또 날라 그래도 뒤고 날지도 못하면서 기수. 아버지 이마떼기 파디 붙어서 눈깔 내려간다 나다가 또 아버지 눈깔 띠룩띠룩 하지 말라면 누구 쑥파디 새끼야.
이 새끼 보면 응? 연구심을 있는 새끼야. 보라, 수파리 딱 집다나. 넌 뭐 아니 그 안파리 수파리. 딱 집는데 이 새끼. 그거 어떻게 알아?
술병에 붙는 건 주정뱅이 수파디고 중대에 붙는 건 바담쟁이 안파디다. 아 두고 악재가리 또 붙어 또 코떼기도 올라간다. 파디야 파디야 요게 앉아도 쌩쌩 나와 요게 앉아도 못 나다갈려는 숟갈로 대가리 까다는 까다 까다 까다
따다 동쌀 뭐야 이거. 아이고. 야, 불이 번쩍하는구나. 네가 깐? 수댕 숟갈로 깐? 너 집에서 애비 눈깔 파는 연습하니? 야, 행불대는 거구나 누나. 이게 뭐야? 목물 나오다나 이게 뭐야 씨. 미역건대기야? 나가라 이 개 도깨비 같은 놈 새끼.
얘들이야 개새끼야. 내가 개새끼가 자기는 도깨비맨.
이 새끼 이씨. 야, 이거 이 새끼가 이거 어디서 이따구 배워가지고 다니니? 이런 말 누가 배워주니 이거 이 새끼. 어?
아버지한테 배웠다.
보십시오. 아버지도 도깨비래, 어머니도 도깨비래. 결국은 큰 도깨비 둘이서 작은 도깨비 하나 양성하고 있는 중입니다. 운물이 맑아야 아랫물도 맑은 법입니다.